The Better Tomorrow. 내일은 지속 가능한 기술이 필요합니다. 내일은 녹색 선도자가 필요합니다. Non-CO2 온실가스 저감기술 개발 사업단. 우리가 더 나은 내일을 만듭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지구는 74억 명의 사람과 30만 종의 식물, 그리고 150만 종의 동물이 살아가는 터전이며 우리 아이들과 앞으로 태어날 후손들이 살아갈 우리가 소중히 보존해야 하는 곳입니다. 그러나 지금 지구는 유례없는 기상이변, 지구온난화로 몸살을 앓고 있습니다. 유엔에서는 이 문제의 원인인 이산화탄소, 메탄, 아산화질소, F가스 등의 온실가스를 지정 관리하고 있으며 메탄, 아산화질소, F가스를 non-CO2라 통칭하고 있습니다. Non-CO2 저감은 비용 효과적 단일 기술의 개발로 빠르게 저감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Non-CO2 저감 기술의 개발을 위하여 우리나라는 2013년 9월 Non-CO2 온실가스 저감기술 개발 사업단을 출범하였으며 온실가스 종류별, 발생원별로 최적의 저감 기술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온실가스의 주요 원인 메탄. 대기 중 배출되고 있는 메탄은 매년 증가하고 있으며 이산화탄소 다음으로 지구온난화를 일으키는 가스입니다. 메탄은 약 12년 동안 소멸되지 않고 대기 중에 머물러 있으며 약 60%가 천연가스 누출, 벼농사, 폐기물 매립 등 인위적 원인으로 발생합니다. 또한 이산화탄소에 비해 20배 정도 온실 효과가 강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천연가스의 주성분인 메탄은 우리가 사용할 수 있는 에너지원이며 이에 대한 회수기술 개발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우리 사업단은 메탄의 저감과 동시에 에너지 활용에 대한 연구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음식물 쓰레기 처리장 내 메탄가스 정제 플랜트 개발 및 효율적 이동 시스템화 기술, 축산 분뇨 발생 메탄가스 포집 회수 및 동시 N2O 처리 실증화 기술, 건식 개질 기술을 이용한 발생원 메탄 직접 전환 기술, LFG 중질화 및 활용 기술 등 일련의 연구개발로 얻은 확실한 결과는 온실가스 원인 중 하나인 메탄에 대한 문제를 줄일 수 있는 새로운 방안이 될 것입니다. 마취 효과가 있어 흡입하면 안면이 웃는 것처럼 보여 웃음가스라고 불리는 N2O는 여러 조사 결과와 같이 인위적으로 발생하는 온실가스의 6%를 차지합니다. N2O는 지구의 질소 사이클 및 여러 자연적 요소에서 대기 중 발생하지만 농업, 화석연료 연소, 폐수 처리, 그리고 산업활동 등 인위적인 요소로 인하여 대기 중 농도는 매년 증가하고 있습니다. N2O는 약 120년 동안 대기 중 머물러 있으며 이산화탄소의 온실 효과보다 약 310배 높습니다. 이를 분해하기 위한 방법으로는 열분해, 촉매분해, 전기화학적 방법 등이 있습니다. 우리 사업단은 N2O의 저감을 위해 N2O 발생을 억제하기 위한 유동 매체 및 유동층 소각 공정 개발, 고저농도 N2O 저감 촉매 및 통합 처리 공정 기술, 운송수단 발생 N2O 저감 기술, 고농도 배출가스로부터 고순도 N2O 회수 및 정제기술 분야 등의 연구 개발을 하고 있으며 N2O 저감 기술에 괄목할 만한 솔루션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인간이 만들어내는 가장 오래 지속되는 온실효과 원인 F가스. 다른 온실가스와는 다르게 F가스는 자연적 발생원이 없으며 알루미늄, 반도체 제작 공정과 같은 다양한 산업에서 발생합니다. 또한 특별한 경우에는 수천 년 동안 대기 중에 지속 존재하고 1000도씨 이상 고온에서 분해되는 가스입니다. F가스는 한 번 방출되면 대기와 잘 섞이는 동시에 멀리 퍼져나가는 인간이 만들어낸 가장 강력하고 오래 지속되는 온실가스입니다. 우리 사업단은 2013년부터 촉매 및 고이온화 에너지를 이용한 non-CO2 가스 처리 장치의 전후 처리 시스템, 전자산업 배출 불화가스 분리 정제 회수 및 재이용 통합 시스템, 폐 HFCS의 열적 처리 및 무해화 기술, 초과 엔탈피 연소와 적정 농축 기술을 이용한 PFCS 및 NF3 고성능 분해 처리 통합 시스템, Reaction Enhanced RCS를 통한 고효율 PFCS 처리 및 자원화 기술, 친환경 자연 냉매를 이용한 소형 냉방 시스템, Pump and scrubber 일체형 온실가스 저감 기술 장치 등의 연구 개발을 통해 F가스의 새로운 저감과 활용 방안을 제시하고 있습니다.